2022년 8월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의 마지막인 서울 콘서트 현장 티켓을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하여 현재 구매 가능한 온라인 티켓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.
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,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.
굿즈 상품들은 온라인 쇼핑몰 11번가에서 구매 가능하시며 현장에서도 구매 가능하십니다. 서울특별시 송파구 올림픽로 424 올림픽 체조 경기장으로 오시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